친구들 안녕! 사회 역사 새로운 센세이션 민석쌤의 암기 비법에 빠져들다의 민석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능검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또 공시생분들도 특히 경찰 공무원 시험이 이번 주에 이제 코앞에 목전에 두고 있죠. 아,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 지금 빨리 여러분들께 뭔가 조금 더 도움이 되어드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지 영상을 찍습니다. 자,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입니다. 초반 아니에요. 중반. 자, 국외인데요. 국외 중에서도 선생님 오늘 같이 볼게. 바로 여러분이 포인트입니다. 국외라고 하면 반드시 만주 지역이라고 하는 관외와 이 만리장성 정문에 이제 산하이관, 산해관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만리장성 정문은 바깥이 관외, 일반적으로 만주는 우리가 관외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관내지방, 맞습니다. 바로 중국 본토죠. 중국 본토. 중국 본토. 이건 관내라고 합니다. 자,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 국외를요, 둘로 잘라가지고, 만주 지역과 중국 본토 관내 지방을 잘라가지고 오늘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먼저 미리 세팅하기 전에 지도를 잠깐 간단하게 그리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짜잔. 한반도가 이렇게 있고요. 자, 중국 본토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를 만주 관외라고 하고요. 이게 관내, 중국 본토라고 합니다. 자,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이 되겠고요. 이 둘 지역을 포지션을 나눠가지고 정리해드리겠다고요. 자, 일단 선생님이 지난 앞강에서 올려드렸, 올려드렸다시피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중반까지, 초반까지는요, 초반 중반까지는 이 만주 지역의 독립운동이 바로 뭐였습니까? 맞아요. 만주사변 이후에 한국군과 중국군이 손을 잡고 항일전을 전개했던 이른바 한중연합작전이었죠. 기억납니까? 이른바 김치와 짜장면이 만난다! 어허, 기억나지? 그래서 이 남만주 지역에는요, 양세봉 장군이 이끄는 조선 독립군이, 아, 조선혁명군이, 아, 미안합니다. 양세봉 장군이 이끄는 조선혁명군이 영릉과 흥경성 그래가지고 영흥! 그랬잖아. 근데 북만주에는요, 지청천이 이끄는 한국 독립군이 중국의 호로군과 연합해가지고 한국 독립군 희흥, 호로군 희흥해가지고 여기서 쌍사자 전투 있지 않았습니까? 쌍성보 사도하자 대전자륜 전투 맞죠? 이게 한중연합작전이고 이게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까지만 가요. 왜? 만주국이 수립이 되면서 일본의 어떤 탄압도 있었고요. 특히 이제 중국군과 지휘권 갈등 속에서, 중국군과 갈등과 마찰 속에서 우리나라 한국 독립군들이 굉장히 위축당합니다. 맞죠? 응. 결과적으로 막 그리고 양세봉 장군도 피살당하고 이러면서 삼십 년대 중반이 되면 한중연합작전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 여기서 한중연합작전이 나온다라고 하면 땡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초반 만주 한중연합작전이라는 거야. 자, 근데 문제는 중반 이후에 이 지역에 이제 항일투쟁이 없었냐? 아니에요. 있었습니다. 자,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가 돼도요, 이 지역에서는 여전히 항일전이 전개되었었는데요. 특히 여, 이 지역에 이제 사회주의 사상가들이 이쪽에 있었던 이제 민중들과 연합해가지고 일제에 저항하는 일종의 하, 도, 그 뭐야 뭐야 미안합니다. 다시 다시. <laughs> 조선 동북 동북이죠. 동북. 여기 이쪽이 동북지방 아닙니까? 중국 입장에서 동북지방. 동북 어, 인민혁명군을 만듭니다. 동북 인민혁명군을 만들고요. 동북 인민혁명군을 만들게 되고요. 이게 천구백삼십삼 년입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 이제 삼십 년대 중반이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천구백삼십육 년 천구백삼십육 년 이게 이제 개편이 돼가지고 동북 항일 연군이란 이름으로 여기에서 이제 민족과 사상을 초월한 항일 연합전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국내와 당시 이제 함경북도에 있었던 그 천도교 계열과 연합해가지고 국내 연결 지부를 뒀으니 이게 이른바 조국광복회예요. 조국 뭐라고요? 광복회. 이 조국광복회가 천구백삼십칠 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우리가 놀랄만한 독립운동 역사상 조금 놀랄만한 당시 이제 동아일보 호외가 터질 정도로 상당히 놀랄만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보천보 전투였죠. 값싼 보천보 지역에서 이 동부 항일연군이 국내로 들어와가지고 일본의 주재소와 어떤 영사관 이런 데 습격하면서 몇 명 이제 죽이고 그러는 보천보 전투가 나타나게 되죠. 자, 이게 바로 그 김일성이 이끌었던 전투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남한 학계에서는요, 대한민국 학계에서는요, 잘 안 가르쳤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특히 공시에, 공시에서는 안 나올 겁니다. 아마. 그래도 우리 고등학교 내신에서는 조금 염두하는 거 좀 잊지 마시고요. 자, 중요한 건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바로 국외 중에서도 짜잔! 이 중국 본토의 관내 지역에 있었던 무장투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선생님이랑 같이 센세이션 암기 비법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랑 같이 볼 겁니다, 여러분. 바로 암기 비법 드릴게요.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듣고요. 반드시 여러분 무릎을 치면서 아, 옳다코니, 아, 야, 이거구나. 이게 진짜 센세이션이구나 라고 할 정도로 선생님이 정말로 이 암기 비법은 <laughs> 선생님 필살기 중에 하나야. 알았지? 이거 여러분 놓치면 안 돼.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잡소리 그만하고 바로 갈게요. 자, 센세이션 암기 비법이야. 자, 난 민혁이라고 해. 난 민혁이야. 난 서른다섯 살이지. 어, 선생님 친구입니다. 어, 내 나이가 밝혀진 건가? 어머, 어떡해! <laughs> 난 민혁이라고 해. 자, 서른다섯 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이 뭐냐면은 조민혁이에요. 조민혁. 어, 이 친구가 상당히 공부를 잘했어요. 학교 다닐 때도. 그래서 의대를 갔죠, 의대. 의대를 갔습니다, 의대. 의대를 갔는데 어떤 의대를 갔냐면요, 한의대를 갔습니다. 어딜 갔다고요? 한의대를 갔다. 자, 한번 정리해볼까요? 자, 천구백삼십오 년이 되면요, 중국의 강남 지역 양쯔강 주변에 있는 난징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난징. 이 난징에서 김원봉을 중심으로 한 의열단 계열을 주축으로 한 이 지역에 있었던 여러 독립운동 단체들이 합치고 합쳐져 가지고 이른바 오당합당이라고 하는 민족혁명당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라고요? 민족혁명당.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선생님이 민족유일당 같은 거 계속 이야기를 하겠는데 합쳐졌다고 하면요, 정말 시험에 잘 나옵니다. 현 분단된 대한민국 현실에서 무언가 통합과 합쳐졌다라고 하는 이런, 이런 이제 키워드가 나오면요, 이게 학생들에게, 특히 수험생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기 때문에 합쳐졌다라고 하면 무조건 시험에 나와요. 민족유일당은요. 의열단을 중심으로 했던 이 민족혁명당, 여기 이제 조소앙 선생님의 뭐 한국독립당이라든가 지청천 선생님의 조선혁명당이라든가 이런 게 외우지 마세요. 이런 게 외우지 마세요. 일단 민족유일당이었다. 삼십오 년에 중국의 관내 지역에 있었던 웬만한 독립운동 단체를 싹 모으고 모으고 모아가지고 이른바 사상과 이념을 초월한 민족유일당이 만들어졌으니 이게 천구백삼십오 년 난징에서 결성된 민족혁명당이다라는 거죠. 민족혁명당, 민혁이. 됐습니까? 아, 그런데 너무 아쉽죠. 이 민족혁명당이 오래 가지 못하는데요. 삼십칠 년 이제 중일전쟁 전후로 해가지고 어, 이 좌익 세력들이 너무 이 세력에 대한 어떤 주도권을 갖고 이끌어가다 보니까 당시 조소앙 선생님과 지청천 선생님, 이제 민족주의 계열 우파들이 탈퇴를 하고 이탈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민족혁명당이 나중에 이제 우리 조소앙 선생님과 지청천 선생님 이탈을 하고 난 이름을 뭘로 바뀌냐? 조선 민족혁명당으로 바뀝니다. 조선민족혁명당. 그래서 조민혁이야. 난 민혁이라고 해. 서른다섯 살이지. 조민혁. 됐죠? 그리고 다시 이름을 바꾸게 되는데요. 그 뭐 조선민족전선연맹인데요. 몰라도 됩니다. 중요한 건, 야, 굉장히 중요한 시험에 나오는, 무조건 나오는 거. 이거는 뭐 한국사 관련 시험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 삼십칠 년 무렵 한코우 지역에서 조선 의용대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한코우에서 조선 의용대가 만들어졌다. 됐습니까? 여러분, 이 한코우가 지금의 우한입니다. 우한. <laughs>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발원지죠. <laughs> 우한. 어, 아무튼 여기서 이제 중국 국민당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조선 의용대가 결성이 되는 거야. 여러분, 선생님 또 하나 깨알 팁인데, 의열단. 이게 나중에 이름을 거치고 거치면서 민족혁명당이 됐다가 결국은 조선의용대, 이응 이응 디귿, 알았죠? 의열단이 이응 이응 디귿 의용대가 된다. 조선의용대가 된다는 거야. 의용대 어디 있었다고요? 한코우라고 하는 지금의 우한 지역에 있었다. 그래서 한의대가 되겠습니다. 자, 아직 안 끝나서 암기비법 또 있어요. 자, 난 민혁이라고 해. 서른다섯 살이지. 조민혁이지. 자, 민혁이가 공부 잘해서 어디 갔다고? 한의대 갔다고요. 자, 이렇게 중국의 국민당의 지원을 받았던 중국 관내 지역에 있었던 최대 규모의 항일 무장단체였던 조선의용대는요, 이 국민당의 뒤치다꺼리나 하는 어떤 소극적 전투활동에 대해서 상당한 회의감을 느꼈던 나머지 상당수 일부 대원들이 말이야, 좀 더 치열하고 적극적인 화, 그 항일전을 전개하기 위해서 화북지대로 올라갑니다. 화북지대, 황하강 북쪽지대로 올라가게 되죠. 당시 화북지대라고 하면요, 이 조선인들도 많았었고요. 또한 국민당 말고 공산당, 마오쩌둥이 이끄는 공산당과 연계해가지고 항일전을 정말 치열하게 전개했기 때문에, 야, 국민당에 뒤치다꺼리 하지 말고 우리가 좀 더 조선인도 많고 중국 공산당과 연계해가지고 적극적이고 좀 더 피 터지게 싸워보자라고 하는 그런 열혈남아 대한의 건아들이 올라가신단 말이야. 그 올라가가지고 조선의용대 화북지대, 조선의용대 황하강 북쪽지대, 화북지대가 결성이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조선의용군입니다. 여러분 출제 포인트 아시겠습니까? 자, 조선의용대랑 조선의용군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계속 가보자고. 자, 난 민혁이라고 해. 서른다섯 살이지. 이름은 조민혁이야. 자, 나는 한의대를 갖고, 남자들 잘 들으세요. 대학교 간다면 어디 갑니까? 군대 가지, 군대 가, 군대. 군대 간다고. 조선의용군. 아, 군대 간다, 군대. 그 군대가 어디다? 대학교 가고 군대 간다. 아, 조선의용군이다 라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아시겠어요? 아하. 그리고 이 조선의용군은요, 이 지역에 있었던 또 하나 이제 정부단체 성격을 띄었던 조선 독립동맹 산하로 이렇게 편제가 됩니다. 여러분, 이거 많이 헷갈리는데, 그 조선의용대 화북지대가 조선 독립동맹 예하로 들어가게 되면서 조선의용군이 개편됐다라고 해도 맞고요. 이 조선의용군이 조선 독립동맹 산하구나라고 해도 맞고요. 세트로 공부하세요. 화북지대, 화북지대. 아시겠습니까? 화북지대. 이 그래서 이 조선의용군이 조선 독립동맹 이하로 들어가게 되었다. 그래서 군대에서 별명이 뭐야? 야! 민혁이! 조민혁이야? 너 한의대 나왔어? 야, 군대 왔는데, 야, 이병! 이병 조민혁! 아, 너 한의대 나왔다고? 이야, 너 정말 조똑똑한데? 아, 조똑똑한데? 너 조민혁이라 하잖아? 어, 조똑똑이야, 조똑똑. 조선 독립동맹. 조똑똑. 오케이? 어, 조똑똑. 너 한의대 나왔구나? 저 군대 가서 별명이 뭐였다? 조똑똑이었다. 조선 독립동맹이었다. 됐습니까? 응. 그래, 조똑똑. 집은 어디니? 저요? 호반 아파트 살아요. 아, 그래? 호반 아파트? 어, 호반 아파트. 호반 아파트. 호가장 전투, 반소탕전이라고 하는 전투. 조선의용군이 화북지대에서 공산당과 연계해서 일본을 격파했던 엄청난 승리입니다. 아시겠죠? 지금도 중국 공산당은요, 이 조선 독립군들을 기리고 있죠. 우리는 잊혀졌지만 그들을 기억하는 거. 단순히 사회주의자라는 면 때문에 우리가 많이 잊혀졌습니다만, 분명히 그때는요, 사상과 이념보다는요, 항일전 독립정신이 먼저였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영상 마무리하고 싶고요. 자, 민혁이, 조민혁, 한의대 갔고 군대 갔다. 조선의용군이야. 조선의용대가 조선의용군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조선 독립동맹 조똑똑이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호반아파트 산다까지, 호가장 전투, 반소탕전 이런 항일전을 전개했었다까지 여러분들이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선생님이 의열단, 이응 이응 디귿이 조선의용대가 됐다라고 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다음 영상에서는요, 선생님이 이 의열단 정말 할 말 많거든요. 이 의열단과 한인애국단 같이 비교하면서 의거활동을요 센세이션 암기 비법으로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이런 말 안 할 거야. 보너스로 하나 더. 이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로 올라갔을 때 약산 김원봉은 올라가지 않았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우리 김원봉 선생님은요, 선생님 한국 광복군도 올리겠습니다만 사십이 년에 충칭에 있었던 임정산하의 한국 광복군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어, 김, 그래서 이 김원봉 선생님은요, 사회주의 계열이었지만 골수 좌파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념보다 독립이 먼저였던 분이야. 그래서 여기서 좀 민감한 말입니다만 어, 김원봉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엇갈리는데 어쨌든 김원봉은요 화북지대로 안 가고요, 임시정부 한국광복군으로 합류했다라는 거죠. 김구구 선생님과 손 잡았다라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요거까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 오늘 선생님이 급하게 영상 올리다 보니까 조금 장황했는데요. 선생님이 현대사, 고려사도 계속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따르르 알람 버튼까지 <laughs> 여러분들 좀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수고 많았습니다.